왜 또 왜 카메라 왜? 왜? 왜?
보여 이거?
주잖아. 정말 간 거 아니야? 설마 너 이거 놓고 갔니?
<laughs> 아니야.
납품 안 했니 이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 이게 원래 펜스랑 지주랑 같이 나가잖아.
그래.
갖다 줬는데 지주 이거 안 된대.
왜 안 돼? 지금 똑같이 똑같은 이거 해가지고 똑같이 하는 건데 왜 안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지주가 콘크리트 있는 거 알아 여기? 이거 들어.
그래, 여기 안에 콘크리트 들어있고. 그래.
<laughs> 그 고무로 된 지주 있잖아.
이거 왜?
전에 나갔던 거.
까만색.
어. 그걸로 갖다 다, 갖다 줬어야 되는데 우리가 잘못 갖다 줬어.
어, 형 잘못이네?
아니 이 물건 발주한 사람 잘못이지. 너가 발주했지 이 새끼야. <laughs> 빨리 너가 발주했지.
나 아닌데?
너잖아.
<laughs> 엄마야.
<laughs> 눈동자가 흔들립니다.
나 아니야.
근데 지금 조진 게 뭔지 알아?
왜?
이게 경상남도인가? 대구에서 올라온 거야.
대구 가.
<laughs> 이거 열 개 때문에 대구를 가냐 이 새끼야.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이씨.
그래서 결론은 반품, 반품을 해준대 안 해준대?
그래서 결론은 반품은 해준대.
어.
해주지만 이거 화물비를 우리가 내야 되는 거야.
이거 얼마야 화물비?
몰라. 근데 중요한 건 또 이 지주 자체가 파손이 좀 잘 되나 봐.
그치, 아무래도 콘크리트니까.
어, 그래서 포장을 좀 이쁘게 해서 화물 그 거기에 갖다 줘야 돼.
어떻게 포장을 하래? 팔레트로 하래?
어, 팔레트로 깨, 이쁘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자신 있게.
이 팔레트로 쓰자고.
어, 이 조그만 팔레트에 그냥 열 개 다 들어갈라나?
들어가지, 싸우면.
잘 쌓아봐. 근데 깨지면 안 된다.
이걸 랩 감으면 되잖아.
그치? 그 대신 이거 파손되면 반품 안 받아준대, 환불.
어떡하나.
<laughs> 그렇게 잘 싸라고.
뭐, 뭐하냐? 뭐, 뭐하냐?
아, 네, 카메라만 없으면 내가 하는데 카메라를 못 드니까 너가 어쩔 수 없지 뭐. 테이프까지? 야, 이빨 나가, 이씨. 강철 이빨이네. 화물 갖다 줘.
형이가!
<laughs>
진짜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화물 갖다 줘서 <laughs> 이제 화물 같이 가자.
아.
어, 같이 가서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저거 화물 팔레트인데 콘크리트 지주.
아, 이거 어디 가는 거야?
대구.
대구.
무거워?
그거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
택배 뭐야?
화물.
이거 화물
화물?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어, 감사합니다.
우리 이만 오천 원 완전 손해네.
음,
야, 그래도 이만 오천 원이면은 생각보다 난 싼데 나는 막 십만 원 넘게 나오면 어떡하지?
어.
막 이 생각했거든.
큰 팔레트들이 그렇게 나오지.
아니, 이런 거 용달로 보내게 되면 대구까지 가려면 십만 원 넘게 나오잖아.
그치, 용달로 가면 개인 용달.
어, 어. 근데
근데 화물로 보내는 거니까.
어, 그래도 화물로 이만 오천 원이면 다행이네, 그래도.
그치, 다행이지.
어, 다행 맞지? 다행 맞냐? 어쨌든 손해잖아, 씨.
애초에 이거 보내 제대로 발주 나왔으면은 씨, 이런 일도 없었어.
반 뽑아서.
씨.
어떡해. 아씨. 그래도 어떡해. 거래처인데, 씨. 반품 해달라는데 해줘야지, 씨. 어쨌든 완료?
완료.